이거 태훈이 거잖아, 저거.
응, 그러네.
쟤 그래도 가르쳐준 대로 그대로 하네. 응?
음,
아빠가 내가 가르쳐준 대로 뒤로 한번 제끼고, 손 조이고, <clears throat> 뭐라는 거야? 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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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다가 뭐야?
타임인 것 같아.
대니엘 한, 한 번 진짜 맞으면 겁나 많이 나가. 진짜. 허리, 허리 제끼고 뒤로. 그래. 저래야지 긴장이 풀리거든. <clears throat> 저렇게 많이 풀릴 필요 없는데. 그래, 툭툭 치고. 조였어. 잘 보내. 잘 봤어, 잘 봤어.
음,
조여. 손 조여야 되는데 손 안 조이네.
Good eye. 스트라이크였지. 아니, 스트라이크 아니라 포, 포, 파울했지. 볼, 볼, 볼.
부린 것 같아. 잘 못 던져, 지금 제가 긴장해서 그런지. 태훈이가 볼까지 칠 그 실력이 안 되거든, 지금.
음,
하나도 못 치고 그냥 나가겠네. 볼내기. 한번 쳐봐야 되는데.
음, 휘둘렀는데.
저렇게 뒤로 누우면 안 되는데, 누우면 또 눕네. 어? 누워, 누워, 쟤 또, 쟤 누워. 앞으로 가면서 치라니까. 고개 돌리지 말라는데.
버.
고개를 돌리면 안 되는데, 고개를 먼저, 먼저 나가지, 또. 뒤로 제끼지 마, 제, 제끼는 거 하지 말아야겠다, 말라고 해야겠다. 한 번만 하고. 보기 안 좋네.
쳤다.
쳤다. 아, 뒤로 나왔다. 쳤어, 쳤어, 쳤어.
응.
보여?
응.
아, 오빠 보인다. 어,
쳤어.
어, 박수 쳤어.
누가?
선생님이.
아니, 쳐도 저게, 근데 그게 너무 앞에 보고 칠, 칠 때까지 계속 공 보고 땅바닥 봐야 되는데, 이제 까먹었네, 그걸. 처음에 준비 동작 하느라고 루틴 하느라고 막 까먹었어.
오, good.
계속 치네. 어?
어.
길이를 못 맞춘다. 너무 짧게 맞아. 절대 안 쳐게.
쟤네들이 맥스팬 저기 저거에 막아돼.
<laughs> 저거, 저거, 허리 제끼는 거 하- 계속 하지 말라고 했다. 아니, 긴장이 풀리긴 하는데.
또 쳤어.
팀 자세 좋은데.
어? 지금 스트라이크밖에 못 던지는 거잖아, 지금.
어. 피처가.
어, 어.
가네.
포볼이지, 포볼.
포볼.
어.
어.